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전국에 큰 비가 내리고 있고 각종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일본의 기상청은 정말 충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교통까지 마비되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역별 강수량을 살펴보면 큐슈 지역에 특히 많은 비가 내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비는 이번 주말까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서일본 중심으로 언제 새로운 재해가 발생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 큐슈 지역에서 관측사상 최대 폭우 출구 보이지 않는 상황, 큐슈 과거에 경험한 적 없는 기록적인 폭우, 즉시 생명을 지키는 행동을, 기사 제목만 봐도 굉장히 긴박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벌어지고 있는 피해들을 보고 있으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 매년 강수량이 늘어나는 데다가 여름 장마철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대규모 토목공사, 잘못된 산림정책으로 인해서 이러한 비 피해는 매년 반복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폭우, 매우 드문 조건 겹쳤다. 전문가 서일본 호우와 흡사. 일본의 기상 전문가는 시베리아 동부의 정체성 고기압이 편서풍을 타고 유입된 데다가 오호츠크의 고기압의 발달과 일본 상공의 장마전선이 형성되는 등 여러 요인이 겹치는 매우 드문 조건이 형성돼서 이러한 폭우가 내리게 됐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기사에 달린 가장 많은 추천을 받은 댓글이 재밌습니다. 극히 드문 조건이라고 하지만 수년 동안 같은 일이 반복돼서 일어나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안타까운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 년 연속 내수 범람, 집 살 때는 듣지 못했다. 큐슈 지역에서는 하천의 범람으로 수많은 가옥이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이재민은 침수 피해가 일어난다는 말을 전혀 듣지 못하고 집을 샀는데 알고 보니 매년 반복적으로 침수가 일어나는 지역이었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됐다는 안타까운 사연을 전했습니다. 일본도 한국처럼 문제점을 숨기고 집을 파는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 기상청이 정말 황당한 문제를 발생시켰습니다. 작년 일본 기상청은 홈페이지에 광고를 유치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상청이 돈을 받고 홈페이지에 민간 광고를 게재하는 것에 대해 정부 부처에서는 이례적이라며 일본에서도 크게 논란이 됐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기상관측과 지진 예측을 포함해 매년 심각해지는 대규모 재해를 미리 분석하고 대비하기 위해 매년 백칠십억가량의 유지비 증액이 필요하다고 일본 정부에 요청해 왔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매년 기상청의 예산 삭감을 반복했고 결국 예산 부족에 고민하던 기상청은 전국 천삼백여 곳에 설치된 무인 기상 관측 시설인 아메다스 등의 정비 예산을 자체적으로 삭감하기 시작했습니다. 삭감된 예산에는 지구온난화와 이상기온의 요인을 찾기 위한 해양기상 관측선의 교체 비용 등도 포함되어 있어서 다른 국가들과의 협력에도 지장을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기상청이 다루는 방재 정보는 재해로부터 생명을 지키는 공공정보이기 때문에 광고와 같은 특정 이익을 위해 신뢰성이 훼손돼서는 안 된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그런데 작년 구월 이런 일본의 기상청 홈페이지에 광고를 넣자마자 문제가 터졌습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오일 오후 두 시부터 본격적으로 홈페이지에 광고를 게재하기 시작했는데 바로 다음 날 십육일 오전 아홉 시에 광고 중단을 결정한 것입니다. 일본 기상청은 기준을 벗어난 성분 표시가 불분명한 헤어케어 제품 광고 등이 게재돼서 내린 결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당시 일본 기상청은 구글 애드센스 같은 시스템의 광고를 넣은 것 같습니다. 이런 배너 광고의 경우 굉장히 많은 종류의 광고가 뜨게 돼 있습니다. 다이어트 용품 관련 검색을 한 사용자에게는 다이어트 관련 광고가 뜨고, 만약 성인 컨텐츠 관련 검색을 한 사용자에게는 그와 관련된 광고가 뜹니다. 일본 기상청은 기준에 벗어났다, 성분 표시가 불분명한 제품이라고 명확하지 않게 설명했는데 아무래도 모두가 보기에는 민망한 광고가 뜬 것을 확인하고 놀라서 홈페이지를 정지시킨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난 지금 일본의 기상청 홈페이지가 또다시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이번에는 문제의 심각성이 더 큽니다. 기상청 사이트 다운 배경, 부족한 대비, 예산 부족, 재발 방지 시급. 비 피해가 심각한 상황에서 일본 기상청 사이트 서버가 다운됐습니다. 팔월 십사일 트래픽 초과로 일본 기상청 사이트가 다운됐습니다. 비 피해가 이어지자 접촉자 수가 갑자기 늘어난 것이 원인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긴급조치로 시스템을 강화해서 복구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복구 이후 조치가 정말 황당합니다. 일본 기상청 홈페이지에 올라온 내용입니다. 현재 홈페이지를 열람하기 어려운 상황은 대부분 해소하고 성공적으로 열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시 액세스가 집중했을 경우 일시적으로 볼 수 없게 될 가능성이 있어서 그때는 기상정보를 게재하고 있는 다른 웹사이트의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이용자 여러분에게 불편을 드린 것을 사과드립니다.
이 메시지와 함께 아래에는 국토교통성과 엔에이치케이 홈페이지가 링크되어 있습니다. 일본은 재해의 나라라고 불릴 만큼 자연재해가 많은 나라입니다. 그만큼 기상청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사이트가 다운된 것도 모자라 문제 발생 시 다른 사이트를 이용해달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기상청의 예산으로는 서버 증설에 한계가 있을 것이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엔에이치케이의 보도에 따르면 일본 기상청은 웹사이트나 시스템 유지 등 비용이 증가하는 가운데 예산은 늘지 않아 재정이 매우 어려운 상태에 있습니다. 이 때문에 홈페이지 광고도 시작한 것입니다. 현재 고정 배너 광고로 벌어들이는 수익은 한화 약 팔천만 원 정도에 불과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현재 일본은 역대급 폭우가 쏟아지고 있고 각지에서 커다란 인명, 재산 피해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기상청 홈페이지조차 먹통이 돼버렸습니다. 일본 정부의 예산 감축으로 인해서 일본 국민들은 생명의 위협까지 받고 있는 결과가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거의 모든 국가 기간 산업을 민영화시켰습니다. 심지어는 의료까지 민영화시키려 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코로나 대책은 엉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 정부는 기상청까지 민영화시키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듭니다. 예전에 일본의 퀴즈 프로그램에서 한국의 기상청에 관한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일상의 소소한 것들을 퀴즈로 만들어 출연자들이 맞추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한국 기상청에 대한 문제가 정말 충격적입니다. 왜 한국의 일기예보는 항상 틀리는 것일까? 느닷없이 뜬금없이 갑자기 한국 기상청 일기예보 적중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실 여부를 떠나서 이쯤 되면 한국을 조롱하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일본의 일기예보 적중률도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본인들과 얘기하다 보면 왜 이렇게 일기예보가 맞지 않냐며 불평하는 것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 일본의 기상청은 기상청으로서의 역할조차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경우 지진과 같은 자연재해가 많이 일어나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기상청과 같은 국가기관이 민간 자본에 기댄다면 심각한 위기 상황 시 제대로 된 정보 제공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일본은 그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일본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왜 일본의 기상청은 기상정보도 제대로 전하지 못하는 것일까?